삼월 둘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전국 최초로 창설된 성남시민순찰대가 올해 다시 활동을 시작합니다. 이백여 명의 대원이 열한 개 동에서 범죄와 재난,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고 어려움에 처한 주민들을 돕습니다. 수정 분당에 이어 중원구 보건소에도 치매 안심센터가 설치됐습니다. 스물세 명의 전문 인력이 치매 환자 치료부터 가족 지원 사업까지 통합관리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이 학교 밖 청소년들을 초대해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남시는 청소년 모두가 동등한 권리를 누릴 수 있게 올해 하반기부터 학교 밖 청소년 바우처 복지카드 지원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남시 청년지원센터 운영을 앞두고 청년정책발전 포럼을 통해 전문가들의 조언을 듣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범죄와 재해로부터 안전한 성남을 만들기 위해 지난 이천십오 년 전국 최초로 창설된 시민순찰대 시범 운영으로 그쳐 아쉬움이 남았는데요. 올 삼월부터 이백여 명의 시민순찰대원이 시민의 안전지킴이 역할을 다시 시작합니다. 성남시는 오일 시청 온누리실에서 이천십구 년 성남시민순찰대 일자리 사업 발대식 및 안전 복무교육을 개최하고 성남시민순찰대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했습니다. 이백여 명의 시민순찰대원은 최근 공개 모집을 통해 선발한 기간제 근로자로 오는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맡은 구역별로 하루 두 시간에서 여섯 시간 근무하게 됩니다. 이날 발대식에 참석한 대원들은 시민의 안전을 확보하고 언제 어디서나 안전한 성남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어, 제가 시민순찰대 그 일 중에서 빌리지존 쪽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 산밑 쪽 좀 외진 곳이라든지 이렇게 눈이 안 가는 쪽에 위험 요소들이 많이 있어요. 그곳을 이렇게 중점적으로 살펴보면서 어려운 분들 불편하신 점 이렇게 조금 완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성남시민순찰대 일자리 사업 대상 동은 수정구 다섯 개, 중원구 두 개, 분당구 네 개 등 총 열한 개 동으로 대원들은 키즈존, 실버존, 파크존 등에서 순찰 활동과 여성 안심 귀가 등의 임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또 마을의 골목과 안전 사각지대를 수시로 순찰하면서 범죄와 재난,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고 주민과 가까운 곳에서 어려움에 처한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성남시 각구 보건소 치매안심센터에 등록된 치매 환자 수가 지난해 말 기준 삼천 명이 넘습니다. 이제 치매는 환자 개인이나 노인 세대만의 문제가 아닌 사회 구성원 전체 문제로 인식하는 추세인데요. 성남시는 각구 보건소에 치매 안심센터를 마련해 꼼꼼하게 치매 예방과 치료에 힘쓸 방침입니다. 성남시는 정부의 치매 국가 책임제 정책에 발맞춰 지난해 수정구와 분당구 보건소 치매 안심센터를 개소하고 지난 오일 중원구 보건소 옆에 있는 노인보건센터 건물 사 층 전체를 리모델링해 중원구 보건소 치매 안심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중원구 보건소 치매안심센터는 간호사와 사회복지사, 작업치료사 등 스물세 명의 전문 인력이 상주하면서 육십 세 이상의 어르신과 치매 환자, 그 가족을 위한 상담, 조기 검진, 재활 프로그램 운영 등 치매 통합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 뇌건강 체험 박물관을 활용해 뇌 구조, 가상해부 쓰리디 체험, 건강한 두뇌 만들기 교육도 함께 진행해 빈틈없이 치매 예방과 치료에 힘쓸 방침입니다. 교육통계 연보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성남시 초중고 학업 중단 청소년이 천칠백삼십칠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이유로 학교를 다니지 않을 뿐 학업을 포기한 건 아닌데요. 은수미 성남시장이 학교 밖 청소년을 초대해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은 육 일 시청 앞 한 음식점에서 학교 밖 청소년들을 만나 근황을 듣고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 자리에서 학교 밖 청소년 일곱 명과 성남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직원들은 사람들의 선입견, 정보 부족, 시설 확대 등 현실적인 고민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은수미 성남시장은 올해 하반기부터 성남 지역 만 십육 세에서 십팔 세 학교 밖 청소년들이 자기개발과 문화체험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바우처 복지카드 지원 사업을 준비 중이라고 설명하며 다양한 정책을 제안해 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는 학교 밖 청소년들이 기본적인 학업과 복지, 문화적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대안교육기관 다섯 곳의 운영비와 열세 곳의 급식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삼월부터 수정구 신흥역 일대에 성남시 청년지원센터 일 호가 설치됩니다. 성남시는 운영을 시작하기 전에 어떤 정책을 우선적으로 적용하고 활성화해야 하는지 전문가들의 조언을 듣고 지혜를 모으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성남시는 청년이 당당한 희망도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청년 스마트시티 성남을 만들기 위해 육 일 시청 회의실에서 성남시 청년정책 발전을 위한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포럼에서 한국노동사회연구소 김종진 부소장이 지역 청년센터 프로그램 사례 분석 및 시사점에 대해 주제 발표하고, 이어서 무중력지대 양천, 서울시 청년교류공간, 수원 청년지원센터 등에 대해서 각 센터장이 직접 사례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공간을 먼저 개소를 했고요. 그때 저희는
성남시는 청년지원센터가 지역의 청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이날 포럼에서 나온 긍정적인 사례를 적극 적용할 방침입니다.
먼저 영상을 좀 준비했는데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시죠.
다음은 한 주간 주요 단신입니다. 삼월 사일부터 유월 이십구일까지 야탑동 만나교회 뒤 탄천 공터에서 자전거 정비소를 운영합니다. 자전거 바퀴 공기 주입이나 오일 보충 등 가벼운 사항은 무상으로 정비 가능하며 천 원 이상의 자전거 부품 비용은 이용자 부담입니다. 이용 시간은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며 거주지와 관계없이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낮 기온이 오르고 매화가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주말에 이 층 버스를 타고 성남 시내 주요 명소를 둘러보는 건 어떨까요? 성남시는 광역버스로 이용하는 이 층 버스를 삼월 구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주요 명소 열다섯 곳의 정류장에 정차하는 버스로 운행할 계획입니다. 에스 삼삼오 번 버스로 운행 시간은 남한산성 공원 입구를 기준으로 오전 아홉 시, 오후 한 시, 오후 다섯 시 삼 회 왕복 운행하며 버스 요금은 성인 기준 이천사백 원입니다. 가족과 함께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주 한반도를 뒤덮은 초미세먼지로 불편함이 컸습니다. 성남시는 수질보건센터에 정화된 방류수를 재활용해 산성대로 등 열 개 주요 도로 약 육십팔 킬로미터 구간에서 살수차를 투입해 물을 뿌리기도 했습니다. 또 공공기관 차량 이부제, 노후 경유차 운행 제한 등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몇 년 사이 우리의 일상을 바꿔버린 미세먼지, 한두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겠죠. 미세먼지 줄이는 일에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야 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